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쫀득하고 맛있는 매콤한 감자조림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밭에 가셔갖고 왕감자를 네 개 정도만 캐갖고 오시는데 필러로 깨끗하게 제거를 하시고 물로 깨끗하게 헹구셔갖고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가로 세로 약 삼 센티미터씩 썰어갖고 큐브 모양으로 썰은 다음에 자, 맛있게 한번 졸여 보도록 할게요. 자, 감자를 다 썰어 주셨으면요, 감자의 전분기를 좀 없애주기 위해서 물에다가 담궈갖고 헹구신 다음에 자, 물기 빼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물에 담궈갖고 한 일, 이 분 정도 조물조물해서 감자 전분을 없애주신 다음에 찬물에 헹궈갖고서 물기 빼고 사용하시면 돼요. 참 쉽죠? 감자를 볶아주고 나서도 졸였을 때 부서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소금을 갖다가 살짝 넣어서 절여준 다음에요, 여기다가 물엿까지 넣어갖고 단맛도 올려주지만은 삼투압작용으로 해갖고 더 쫀득한 감자의 식감을 살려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하고 물엿을 다 넣어주셨으면 이렇게 조물조물 해갖고 사십 분 정도만 절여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밑에 바닥에 물기가 많이 생길 거예요. 자, 식욕을 돋궈주는 매운 청양고추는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입맛에 맞게끔 자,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뭐 청양고추 안 넣어도 되겠지만 좀 들어가면 좀 매콤한 게 더 맛있어요. 자, 모든 요리에 빠질 수 없는 대파는 자, 이분의 일 대 정도만 반을 갈라 주신 다음에 자, 쫑쫑쫑 조금 두껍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맛있는 양념장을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추장과 굴소스, 자, 미림을 자, 섞어 주시고요. 부천표 몽고 진간장도 삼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은 간장이 아니에요. 자, 나트륨 함량이 다르니까 맛연사가 추천하는 간장을 쓰시면 좋아요. 톡 쏘는 향이 있는 간마늘은 사십 그램 정도만 넣어 주시고요. 요래요래 잘 섞어 주시다가 자, 중간분 고춧가루도 팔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 주시면 되겠어요. 모든 요리의 완성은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을 외우신 다음에 간을 딱 보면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Very good. 자, 감자를 사십 분 절이는 동안에 한 세네 번 정도 뒤집어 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마 수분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자, 이거를 감자랑 절인 물을 자, 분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불 졸이고요. 식용유는 삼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으신 다음에 자, 강불에서 삼 분 동안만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불에서 삼 분 정도 볶아줬더니 감자가 어느 정도 노르스름하게 나오죠. 자, 이때 아까 전에 절인 물을 버리지 말고 여기다가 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요. 뚜껑을 닫은 상태로 자, 중불에서 육 분 정도만 자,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중불에서 조리하는 동안 중간에 한 번씩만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육 분 이후에 자, 뚜껑을 열어보시면 아마 조림물이 많이 졸아들었을 거예요. 아마 감자가 지금 딱 맛을 보면 단짠단짠 할 거예요. 자, 이때 이제 양념을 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을 다 넣어 주셨으면요. 자, 고루 양념을 잘 섞어 갖고 이제부터 이제 졸이면서 볶아 주시면 되겠어요. 자, 졸인 양념 소스가 어느 정도 이제 걸쭉해지면서 이제 감자하고 이제 엉킬 거예요. 이때 이제 대파를 넣고요. 다 같이 한번 섞어 주신 다음에 여기다 깨를 넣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거기서 매콤한 감자조림 냄새가 거기까지 가나요? 아주 여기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요거 밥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으니까요. 요래요래 잘 따, 따라 만드셨다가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 아니여. Very good.